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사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밭의 가라지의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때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반갑습니다. 새문안교회 청년부 여러분. 오늘 함께 나누는 이 말씀이 여러분 삶의 작은 변화를 이끌어내기를 바라며 제가 기도하고 큐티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진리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이렇게 주님 말씀 앞에 설 수 있도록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들려주신 이 말씀 흘려듣지 않게 하시고 우리 삶에 적용하게 하셔서 우리 삶에 무너진 모든 부분들이 이 말씀을 통하여 일어서게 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항상 대박을 꿈꿉니다. 그죠? 5,000원 되기 위해서 로또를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해도 기왕이면 영향력 있는 리더가 되고 싶고 사회적으로도 성공해서 나 예수 믿고 이렇게 잘 됐어 라고 간증하고 싶어 합니다. 그런 이들을 따르게 되기도 하고요. 성경의 표현을 빌리자면 우리는 모두 크고 웅장한 백향목이 되고 싶어 합니다.
구약 시대부터 이 백향목은 힘, 영광, 그리고 제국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유대인들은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마치 거대한 백향목 숲처럼 로마 제국을 압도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우리도 비슷합니다. 내가 좀 더 갖춰지고 내가 좀 더 높은 위치에 올라야 비로소 누군가를 도울 수 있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이 기대를 완전히 배신하십니다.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시는데요. 백향목이 아니라 뜬금없이 겨자씨를 들고 나오셨습니다. 사실 이 겨자는 엄밀히 말하면 큰 나무라기보다 밭 어디서나 볼 수 있는 흔하디 흔한 덤불에 가깝습니다. 거대한 나무를 상상하셨다면 아마 실망하실 것 정도로 작은 풀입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반전은 32절에 있습니다. 자란 후에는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원래 이 표현은 구약 에스겔서에서 거대한 백향목에게만 쓰던 전용 수식어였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큰 나무들에게 쓰던 수식어였던 거죠. 새들이 깃든다는 건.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그 영광스러운 약속을 보잘것없는 겨자풀에 그대로 적용하고 계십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는 꼭 거창한 백향목이 되어야만 누군가를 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 아니다. 너희가 무시하는 그 흔한 겨자풀로도 충분하다. 그 작고 투박한 그늘 아래서도 새들은 얼마든지 평안히 쉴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예수님이 그런 존재 아니었습니까? 사람들은 메시아가 백향목처럼 크고 높은 나무처럼 올 것이라 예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들풀과 같이 겨자풀과 같이 낮은 존재로 오셨죠. 그런데 그 겨자풀에게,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는 기대어 새 생명을 얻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늘 미룹니다. 취업하면 그때 섬길게요. 돈 좀 벌면 그때 헌신할게요. 내가 좀 더 괜찮은 신앙이 좋은 사람이 되면 그때 리더할게요. 우리는 백향목이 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미룹니다. 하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기다리지 마라. 지금 너의 모습으로 충분하다. 화려한 달란트가 없어도 대단한 지위가 없어도 괜찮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내 옆에 있는 친구의 고민을 들어주는 여러분의 작은 귀, 힘들 때 건네는 커피 한 잔, 그 소박한 겨자풀 같은 사랑만 있으면 지친 영혼들은 그 안에서 충분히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압도적인 사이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작더라도 누군가를 살리는 그 생명력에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누룩 비유도 나오죠. 누룩 비유도 마찬가지입니다. 누룩은 반죽 속에 들어가면 자기 형체가 사라집니다. 세상은 자기를 드러내라고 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스며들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파송된 이유는 그곳을 정복해서 내 깃발을 꽂기 위함이 아닙니다. 내가 그 조직 속에, 그 관계 속에 녹아들므로써 그곳의 맛과 성질을 바꾸기 위함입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곳에서 정직하게 일하는 것, 남들이 기피하는 일을 묵묵히 감당하는 것, 그것은 썩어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거룩하게 발효되는 과정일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백향목처럼 화려하지 않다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백향목을 심어서 세상을 위압하는 분이 아니라 겨자씨를 심어서 세상을 품으시는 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게 오셨고 그렇게 십자가에 달리시고 그렇게 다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그 자리에서 가장 평범한 모습으로 누군가의 그늘이 되어 주십시오. 보여지는 화려함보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생명을 피워내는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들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나중을 핑계로 미루고 있는 오늘의 작은, 작은 섬김은 무엇입니까? 말씀과 함께 묵상해보면 좋겠습니다. 겸손의 왕이신 주님, 우리는 더 크고 화려한 사람이 되어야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다며 착각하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우리의 평범하고 작은 모습 그대로를 사용하셔서 생명을 품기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미래의 성공을 위해 오늘을 미루지 않게 하시고 지금 나의 작은 섬김으로 내 주변을 하나님의 나라로 물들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